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내년 일월 십칠일 공개를 앞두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의 실물 모습이 유출됐습니다. 우선 유출 사진부터 빠르게 만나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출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의 모습인데요. 자세히 보면 가장 큰 변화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바로 엣지를 없앤 완전 평면 디스플레이라는 것인데요. 전작인 에스 이십삼 울트라가 측면의 일부까지 디스플레이 유리로 덮여 있었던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위아래 모서리 부분을 보면 평면 디스플레이라는 것을 더 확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측면이 유광 알루미늄에서 무광 티타늄 재질로 바뀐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삼성이 엣지 디스플레이 대신 평면 디스플레이를 채택했다는 그동안의 소식을 직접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작에서는 후면부가 엣지 디스플레이처럼 구부러지면서 측면부의 일부까지 들어와 있었다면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후면이 완전히 평평해지면서 측면 프레임과 완전히 구분되는 모습이죠. 후면부 재질도 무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후면부 사진을 보면 완전 평평해진 후면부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S펜 수납 부분은 여전히 후면 기준 오른쪽에 위치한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카메라의 크기나 개수, 플래시의 위치는 전작과 다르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로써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의 외관 변화 중에 가장 핵심적이었던 엣지 디스플레이 유무를 확실히 확인하게 됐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는 전작과는 다르게 일반과 플러스 모델은 측면 프레임이 평평해지면서 깻잎통 디자인으로 바뀌었고요. 후면 카메라 디자인은 그대로지만 엘이디 플래시의 위치가 약간 아래로 옮겨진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울트라 모델은 그동안의 엣지 디스플레이 대신 평면 디스플레이를 채택하고 후면 카메라 디자인은 그대로지만 열 배 광학줌 대신 다섯 배의 광학줌 카메라를 탑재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모델은 전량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가 탑재되지만 일반과 플러스 모델은 나라별로 엑시노스와 스냅드래곤이 혼용 탑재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엑시노스 칩셋이 탑재된 모델이 출시된다고 알려져 있죠. 현재까지 공개된 긱벤치 식스의 테스트 점수에 따르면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가 엑시노스 이천사백보다 십 퍼센트가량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삼성은 현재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세계 첫 생성형 에이아이 스마트폰으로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삼성은 새로운 에이아이의 이름을 가우스라고 정하고 그 기능 중에 하나인 실시간 통역 기능 에이아이 라이브 통역 콜 기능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삼성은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의 공개 일정을 예년보다 보름 정도 빠른 일월 십칠일로 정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다음 비노트, 비노트였습니다.